이분이 대리를 맡긴 게 아카식을 233장 까달라는 것 같아요. 푸카식도 있구나. 아, 푸카식 33장에 관카식 200개. 제가 보니까 이분 현질하시는 유저인데 어차피 다음에도 또 지르실 것 같거든요. 이분 보니까. 마일리지 가보자. 아, 무과금이구나. 그러니까 푸카식만 질렀고 다 점유율작 하시네. 님 이거 킵하시죠, 주인분님. 주인분님이 답을 해주세요. 정크킬 아카식이 나온다고 하는데 그거를 존버하실지 아니면은 깔지. 어차피 하루는 로스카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있을 건 다 있으니까 맡기는 게 낫지 않나, 한 달 뒤에. 그럼 저는 와서 그냥 푸카식만 이거만 까고 나가면 되지 않을까요? 어차피 푸카식은 33개고, 그리고 제가 들어온 김에 이것들 다 까도 괜찮겠죠, 그러면? 그럼 아카식은 제가 이거는 존버하도록 하고요. 푸카식이랑 이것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아로하 하나만 있으면 이제 피는 적폐 되거든요? 아로하라도 먹어드려야 되지 않을까? 응, 없어. 자, 10개 지. 자, 사성은 나오지만 5성이, 야, 솔직히 33개에서 5성 바라는 거는, 아, 근데 사성은 잘 나오네. 아씨, 아쉽네요. 근데 푸카식은 솔직히 100장 정도는 질렀어야 돼. 이분 희절규인가? 뭐야, 이런 무기 끼고 있는데 이 태그를 존버했다고? 님 기다려봐요. 제가 희절규 뽑아드릴게요. 자, 덧댄. 이분 지금 레절규도 괜찮은 상황이거든요. 방치된 좋습니다. 오, 좋아요. 아! 야, 이 무기 내 진 무기가랑 똑같이 생겼네. <laughs> 내 진이 랜덤 태그 하다가 똑같은. 자, 5만원 버리고 넘기고 좋습니다. 아니, 조자판 실화냐? 와, 나 조자판 태그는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 오, 좋습니다. 5만원 눈부신. 아니, 왜 자꾸 5만원이 떠? 좋아요. 일단 태그는 아닙니다. 자, 일단 태그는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지친 자의, 오, 좋습니다. 태풍 자결하는, 자, 제발. 아, 우리에게는 이 5에서 6등급이 있습니다. 여기 히어로 뜹니다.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히어로. 브로치 까도록 하겠습니다. 어? 테크닉? 아! 자, 좋습니다. 카운터 플랜, 캐츠아이, 아이언, 체이스. 아니, 좋은 게 안 뜨네. 뭘 똥손이에요. 아이, 너무하시네. 잘 봐요. 이거 퓨리. 퓨리입니다. 퓨리. 아유, 뭐 이거는 재물이었죠, 여러분들. 공격형에서 제가 멜터 뽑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멜터?
자, 멜터, 벙커. 좋습니다. 봐요. 벙커, 기가 벙커에 테라 멜터가 아닌 블랙맘바. 아, 좋습니다. 테라 하나. 아, 스톰프, 스팅어, 게릴라, 필요 없는 것 2개. 자, 마지막 10개. 와, 뭐야 이거. 어설트, 벙커, 벙커, 베테랑, 아, 그래도 발리스타가 요즘 비싸긴 하던데. 요즘 가성비라고 보기가 좀 어려울 정도로 발리가 비싸요. 발리가 왜 이렇게 비싸졌는지 모르겠어. 아이고, 이분 하루가 주캐시면은 치피태그를 또 안 뽑아드릴 수가 없죠. 어? 좋아요. 자, 불꽃 좋습니다. 불꽃, 비범, 여행자. 야, 비범이랑 불꽃 둘 다 좋은 건데 하루라서 비범이 필요 없는 게 단점이겠죠? 자, 그 다음에 5에서 6등급. 오, 혼돈. 오, 좋은데? 저주받은 무모한. 일단 혼돈이랑 불꽃 띄었으니까 두 개는 박을 수 있겠네. 아, 저 주인분님 혹시 저를 믿으신다면은 힐앤태그 한번 어떠신, 아닙니다. 나가는 게 맞겠죠. 유니크 새벽이면은 별거 없거든요. 님들 아시다시피. 저거 레어 새벽이라고? 진짜? 이거 레어네. 야, 이거 돌려야 되네. 어차피 한 걸 랜덤 해주세요. 아, 이게 맞습니다. 이게 레어 태그잖아요. 지금 쓰시는 게. 레어 태그면은 레어 절규일지어도 히어로 잡 태그가 더 좋습니다.
이봐 거기 강화 한번 하고 가지.
자, 제가 희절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보충! 희절규 보여드리겠습니다. 님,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해보는 거 어떤가. 제니 되면 해달라고요? 오케이. 그럼 이제 재료도 얼마 없으니까 소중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희절규 가뿐하게 띄워놓고 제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주인분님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희절규 뜨면 3,000원? 아, 3,000원이라도 제가 벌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희절규! 버리! 야, 이거 주작 아니냐? 아야, 이거 진짜 주작 아니냐, 이거? 3단! 좋습니다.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제가 누굽니까, 여러분들? 강화의 신 간마요 아닙니까?
이봐 거기.
제가 이거 5번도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자, 19번에 9강 해보겠습니다.
이봐 거기. 강화 한번 하고 가지.
뭐야. 이왕 된 거 24번만 하죠. 팔로우 감사합니다. 환영해요. 24번 안에 한번 9강 해봅시다. 빠르게 9강 띄워놓고 그 다음에 이제 부캐 다른 거 들어가서 강화 또 하고. 화원권이 너무 적다고요? 아유, 저한테 이 정도면 충분하죠. 실패하면 룰렛이라고요? 아니에요. 미션도 아니잖아요. 네, 요즘 최상의 텔이 싸져가지고 지르는 데는 큰 부담 없지 않을까?
그 던만추 이벤트 때문에 웨이 기익이 좀 싸진 것도 한몫하고 1억 5천쯤 되겠네. 자, 봤죠? 8강 이렇게 빨리 옵니다. 자, 11번 만에 9강 한번 띄워보죠. 아이고, 이거 어쩔 수 없지 뭐. 9강 빠르게 띄우고 다른 캐릭터도 9강 만들어주고 와야지. 아니, 룰렛충들아. 아, 이거 너무 수금이라 가지고 하고 싶지 않아. 난. 아이고, 강화 너무 쉽네. 딸기우유 가져왔는데 왜 9강이냐고요? 님 딸기우유 먹으면은 가슴 커져요. 그래서 남자는 바나나 우유를 먹어야 된다, 뭐 이런 소리 많았는데. 옛날에 학교 완전 급식 때 남자애들이 여자 놀릴 때 쓴 그런 드립이었는데, 야, 넌 딸기우유 먹어도 안 커져 하면 뭐? 하면서 기어다녀봐 벌레들아. 자, 강화 횟수가 0인데 40번. 자, 무기는 뭐야? 오? 이제부터 다 터진다고요? 봅시다. 아, 뭐 브로치는 폭망이에요. 발리스타랑 기가 벙커 뽑았으니까 1억 6천을 뽑은 건데. 어? 아이고, 뭐 어쩔 수 없지 뭐. 여러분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자산관리가 필요하신가요?
당연한 거야.
자산관리가 필요하신가요?
김마요가 이렇게 잘 뽑는 거는 당연한 거니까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하루 무기가 40트 6강이라서 좀 빡셀 듯? 아, 어림도 없지.
강화 한번 하고 가지.
자, 40번부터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한 20번 안에 7강을 띄우는 걸 목표로 하고 그 나머지 20번으로 9강 가면 되겠네요. 이것이 꽝인가? 업적이 달성되었습니다. 야, 이거 호감도는 다 돼있지?
이봐 거기 강화
그렇네. 아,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시청자분들 좀 많이 모였으니까 한마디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3월 7일, 그러니까 다음 주 토요일날 특별 컨텐츠가 있습니다. 저희 예전에도 말했듯이 이제 실친 데리고 와서 술먹방도 할 예정이고요. 실친한테 소울워커도 시켜볼 예정이고, 이 새끼 롤 실버 수문장이거든요. 롤 600판 실버 수문장인데 얘 초대해서 한번 게임 구경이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7강? 좋습니다. 20번 안에 7강 온다 했는데 13번 안에 왔으니까 27번 안에 9강 갈 수 있겠네요. 아무튼 뭐 기대하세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요즘 뭐야! 아니, 너무 잘 돼 오늘. 아, 강화가 이게 뭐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강화 너무 잘 돼서.
이제 다 터트리고 있네? 이게 진짜 웃긴 게 뭔 줄 알아? 이 강화증 아끼려고 한두 개씩만 지르잖아? 그럼 안 붙어. 그럼 너무 화나가지고 나중에 강화증을 한 번에 막 8개, 6개 지르잖아?
이거 보게 강화 한번 하고 가지.
바로 성공한다? 아니야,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 뚝배기, 어인 무기가 엄청 빨리 왔어. 근데 이 하루 무기에서 십창 나고 있네. 아, 드디어 붙었다. 와, 여기가 진짜 고비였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끝장이었다, 이게. 와, 이제부터네, 이게. 아, 성공했으니까 님 1,000원 감사합니다. 해냈다! 뭐.
자산관리가 필요하신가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대리 강화는 아주 성공적으로 마무리 지었으니까 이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